오늘 함께 읽은 로마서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하라. 아멘. 어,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에는 다양한 역사적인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일본 땅에는 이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이유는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듣기 못, 듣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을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주고 알려줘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지난주 중에 제가 일본 분 한 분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번 주가 이제 부활절이니까 부활절에 대해서, 이스타에 대해서 아시나요? 이렇게 여쭤봤거든요. 그런데 어, 잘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달걀에 대한 이미지가 조금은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 어떤 날인지 잘 모릅니다 라고 저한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어, 아마도 여러분 주변에 있는 대부분의 일본 분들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그 여성분에게 이 부활절이 어떤 날인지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크리스마스부터 시작해서, 크리스마스는 대부분 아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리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어떻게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는, 왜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고, 그 예수님이 죽으시고 끝난 게 아니라 다시 부활하셨다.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감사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기념하는 날이 바로 이 이스타 부활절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정말 표정이 바뀌더라고요. 깜짝 놀랐다고. 그런 건 줄은 몰랐는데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는데 저도 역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그래도 어렸을 때 부활절이면 계란 받기 위해 교회 가본 기억이 다 있는데 여기는 진짜 그것조차 없는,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정말 이 일본 땅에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가르쳐주지 않고 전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부활의 소식을 이 땅에 그들에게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 후에 그래서 우리가 공원에 나가려고 합니다. 어, 계란 많이 보이시죠? 어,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제 인생에 가장 많은 계란을 어제 본 것 같은데요. 어, 우리가 이 공원에 나가서 원래 보통 저희가 토요일 날 나가는 우리 긴시공원에 가서 이 계란을 가지고 전도도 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전할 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그 부활의 소식을 알게 하고 믿게, 믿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와 같은 예수님의 부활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잘 알아야만 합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을까요? 어, 지난, 어, 어제 제가 그런 영화를 봤던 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잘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그런 영화들도 함께 보고요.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적인 근거, 증거들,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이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안 만큼 전해줄 수 있고 설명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정말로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되는 것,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랑 아무 상관없는, 그저 예수님 부활하셨지 나랑 상관없이, 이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될 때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것이고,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보다 확신 있게 확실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함으로 이 부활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이 부활에 연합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의 죽으심에 먼저 연합해야만 합니다. 어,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있었습니다. 죽지 않으면 다시 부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예수님의 죽으심에 연합되어야 합니다. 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이 예수님의 죽으심에 우리가 연합될 수 있을까요? 말씀 빌립보서 이 장 말씀 함께 보기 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그 길을 가셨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어쩔 수 없어서 그 죽으신 것이 아니었어요. 피할 수 없어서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사랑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자발적인 순종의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우리를 향한 사랑의 결과가 이 십자가의 죽으심이었습니다. 원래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이 높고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와 같은 형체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예수님께서 선택하시고 걸어가셨던 길이 바로 이 십자가의 죽으심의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깨달을 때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이 죽으심에 연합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예수님의 죽으심에 연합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세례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우리가 받는 세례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에 합하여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함으로 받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어, 세례 여러분 받으셨나요? 아멘. 세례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에 들어갔다 나오죠. 우리는 침례를 하는데요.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이걸 통해서 이전의 종의 모습, 이전에 죄의 종노릇하고 살았던 이전의 모습은 죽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바로 이 세례, 침례입니다. 물속에 들어가는 것, 이것은 이전에 나는 죽었다 라고 결단하고 선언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는 이와 같은 자발적인 죽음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어, 세례 받으셨다고 고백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자발적인 죽음의 모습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전의 내 삶의 모습, 내가 죄인이 되었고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갔고 죄의 종되었던 우리의 모습을 죽고, 그런 삶을 죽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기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로 자발적으로 결단하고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우리가 필요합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종에서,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이전의 삶이 죽을 때 그때부터 비로소 새로운 삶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삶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되는 삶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부활과도 함께 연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사 절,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니라. 아멘. 만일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면 예수님의 부활과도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죽음에 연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순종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었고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십니다. 우리도 이전의 삶은 죽었음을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다시 살아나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된 삶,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살아나는 새 생명의 삶입니다. 이전의 죄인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단지 말뿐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변화가 경험되어져야 되고 실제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이 부활에 연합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알고 영화를 보고 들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이 체험되는 삶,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께 이미 부활에 대해서 알고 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의미도 몰랐고 믿지도 못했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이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다 이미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말씀 보겠는데요. 십육 장, 십칠 장, 또 이십, 이십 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비로소. 이때 예루살렘에 가서 고난당하고 죽으시고 부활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십칠 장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두 번째 말씀하신 겁니다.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함께 모여있을 때 인자가 예수님이 사람들의 손을 넘겨서 죽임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근데 제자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 말씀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이미 예수님께서 너무나 구체적으로 채찍질을 맞고 어, 조롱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힐 것, 죽을 것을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이 부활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빈 무덤을 보고 부활의 소식을 알고 전하는 여인들의 그 소식에도 이 제자들은 여전히 그 말을 믿지 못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 한번 볼까요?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사도들이 제자들이죠. 여인들이 가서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무덤이 비어 있어요. 소식을 전했는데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하고 믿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가르쳐 주셨고 또 직접 목격한 여인들이 가서 얘기하는 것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경험, 적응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고 또한 부활에 관련된 영화도 보고 설교도 듣고 하지만 정말로 예수님 부활하신 게 믿어지시나요, 여러분? 아멘? 그렇다면 왜 걱정하고 계시죠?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믿음 안에서 기뻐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결국 제자들이 모여있던 곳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그제서야 진짜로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기 전까지 제자들은 모여 있었습니다. 두려워해서 문을 다 닫고 숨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곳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드디어 그들 안에 진짜 기쁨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부활의 아침 이 예배 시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 기쁨이 회복되는 이 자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순간 하나님의 권능이 제자들과 함께할 때 그들의 삶이 온전하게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의 삶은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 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과 함께할 때, 그 예수님과 연합되었을 때 제자들에게 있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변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단지 들어서 아는 것, 그렇다더라, 예수님 부활했대, 부활절 있으니까 진짜겠지, 이 정도가 아니라 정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내 삶 가운데 오셔서 내 삶이 정말 부활하는, 새롭게 되는 역사가 저 여러분들의 삶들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첫 번째, 먼저 예수님의 죽으심에 연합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노방전도 나가는데 사실 저도 두려운 <laughs> 마음이 있습니다. 아직 일본말도 완벽하지 못한데 공원 갔는데 뭐라고 하면 어떡하지? 두려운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기 때문에, 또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결단이 있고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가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사랑의 마음으로 이전의 삶에 대해 자발적으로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이전의 삶은 죽었어, 나는 달라졌어, 새롭게 살 거야 라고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은 새로운 삶, 어, 이와 같은 이전의 삶이 죽은 뒤에 비로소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부활의 삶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정말 예수님 내 삶 가운데 오시옵소서. 주님을 영접합니다. 내 삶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 오셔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던 제자들 가운데 함께 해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핍박하려고 하던 사도 바울을 찾아 만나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을 경험할 때 우리의 믿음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기니시조 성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부활절 날 우리들을 이 성전 가운데 불러주시고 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시지요? 오늘 우리 예배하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합니다. 정말 우리도 정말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정말 부활의 삶을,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우리 안에도 여전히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부활의 기쁨으로 온전히 충만케 되는 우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시간 기도하는 우리들 가운데 오셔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이